에서 청소년 마약 예방을 위해 SNS 릴레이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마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마약에 없습니다.
한 번만은
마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상모중학교 학생회입니다. 이번에 신평중학교에서 지목을 받아 구미경찰서와 함께 구미 청소년 마약 근절을 위해서 SNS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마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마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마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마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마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마약에 한 번만은.
다음으로 SNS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할 분들은 구미경찰서 학교 전담 경찰관입니다. 구미경찰서 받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미시 청소년들로부터 지목을 받아 SNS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구미경찰서장 장종근입니다. 저희 구미경찰 모두가 마약 범죄로부터 구미시 청소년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미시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은 구미의 미래를 책임질 주인공입니다. 마약으로 인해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무너진다면 구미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어집니다. 여러분의 마약 근절에 대한 결의와 용기로 안전한 구미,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만약에
한 번만은
없습니다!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한 번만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SNS 캠페인에 함께하실 분은 구미경찰서 학교 전담 마약관입니다.
예.
한 번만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SNS 릴레이의 릴레이에
마약에 없습니다. 근절하자. 마약에.